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원고를 적어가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제가 갈수록 더 많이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간이 갈수록 적을 것이 점점 없어진다는 그런 느낌이라 할까요? 여러분, 이 목회자들이 설교 본문을 정하고 원고를 적어가지만 마치 취업 준비생들에게 취업자리가 줄어드는 것처럼 갈수록 설교의 소재가 없어진다는 느낌이랄까? 욥기를 지난번에 읽고 묵상할 때 길고 긴 친구들과의 대화, 명확한 답도 없는데 이 길고 긴 대화, 장황하게 늘어만 가는 그들의 대화 속에서 몇몇 인기 있는 구절, 구절들만 생각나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렇게 귀에 익숙한 구절 외에는 그다지 기억에 남는 게 없고, 또 짧은 시간 안에 원고를 적기에는 제가 많이 역부족이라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요즘같이 신약 성경을 읽을 무렵에는 사복음서를 여기 읽다 저기 읽다 마태복음 읽다 마가복음 읽다 누가복음 읽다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읽으니 더 정신없고, 그날 새벽에 당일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 본문을 정하는 것조차 힘이 듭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교회 공사하는 것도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 공정 끝내고 싹 정리하고 또다시 다음 공정하면 깔끔할 텐데, 문제는 폐기물 버리는 것이 쉽지가 않으니 삼, 사 개월 이상 건축 폐기물이 쌓아둔 채 또 다른 작업을 하려고 하니 일이 쉽지가 않고 정신이 없는 겁니다. 어제 제가 폐기물을 실어 나르는데 일 톤차 가득 네 번을 옮겼죠. 정확하게 네 번을 실어 나르고 나니 마당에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건축 폐기물이 다 정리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정리할 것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마당 한쪽을 자리 차지한 지 오래된 폐기물들을 정리하고 나니 동네가 달라졌죠. 제 마음과 제 영이 오래된 건축 기간으로 인해서 피폐된 탓일까? 성경을 읽는 것은 한결같지만 꼭두 새벽 묵상을 적어가는 것은 예전만큼 제 안에 은혜가 없다는 느낌이 들고 갈등이 생깁니다. 물론 이런 것은 한마디로 설교자의 고뇌라고 생각이 말할 수가 있죠.
몇 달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했죠. 대나무가 부러지지 않고 휘어지는 것은 조금 자라다가 마디를 맺기 때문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일정 길이만큼 자라면 대나무는 반드시 마디를 맺고 또 일정 기간만큼 자라면 또 마디를 맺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나무는 휘어질지언정 부러지지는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올해 제 생활이 만약에 일정 기간 일을 했다면 마디 맺음이 있었어야 했던 것 같은데, 문제는 일을 하다 보니 한번 손을 대면 계속해서 손볼 것이 생기니 이것까지만 하자, 이것까지만 하자 이렇게 시작했던 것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러다 보니 한번 손을 대면 계속 손을 대게 되는 그런 생-, 어, 현상이 생기고 말았던 거죠. 그래서 이게요, 한번 공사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으니 손댈 때 해야지, 이렇게 나중에 하다간 그게 또 몇 년이 걸릴 줄 모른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이월 말부터 지금까지 어찌 보면 마디 한번 맺지 못하고 지치도록 달려온 것 같습니다. 마디 맺음이 없이 공사만 계속 해오다 보니 제가 영적으로 좀 많이 피폐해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은혜 아니면 잠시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인간이 머리 굴리는 것은 아직도 멈추질 않으니, 제 계산은, 우리 사람 계산은 정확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산이 정확한데도 제 안에는 아직도 계산기 두드리는 그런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오늘 누가복음 이 구 장에 들어보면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렇게 전도 여행을, 전도를 보내는데, 그런데 구 장 일 절에 보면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그리고 구 장 이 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우리 삼 절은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주님의 말씀은 단출하지요. 전도 여행을 떠날 때 필요한 것은 채워질 것이니 이것저것 많은 물건을 가지고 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전도 여행을 가기 전에 무엇을 많이 준비하지 말고 간소하게 하라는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요지는, 중요한 것은 자신이 중요한 것이지 자신이 제일 중요한 문제라는 것이죠. 제가 이 돌아보니까 공사 시작한 지가 달수록 구 개월 정도 되다 보니 도중에 뭔가 시설을 잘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제 안에 들어서 나름 꾸며왔지만 오늘 말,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것 또한 두 벌 옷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이것저것 많은 물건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셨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복음이지 두 벌 옷이 아닙니다. 배낭도 아니고 양식도 아니고 지팡이도 아닙니다. 전도자의 삶, 구도자의 삶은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영적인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구 장을 시작하는 일 절에서 우리 예수님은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다고 분명히 지금 말씀하시고 있죠. 사람마다 겪고 있는 어려움들을, 이 어려운 문제들을 전도할 때에, 이 전도 여행 때에 함께 해결해 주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이고 전도 방법이었죠. 그러니까 제자들의 전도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어려운 문제를 함께 고민해 주면서 해결해 주는 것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바로 일 절 끝에 능력과 권위, 권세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세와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기도 아니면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 힘으로는 또 아무것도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먼저이지 일이 먼저는 아니죠. 기도가 먼저이지 인간의 계산이 먼저는 아닙니다. 목회자는 목회를 하면서 두벌 옷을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고, 우리 성도님들도 신앙생활하면서 역시 두벌 옷을 생각하는 신앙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저께 봉화 로컬푸드 앞에서 몇 가지 물건을 사서 나오는데 봉화 한약우에 성복을 입은 세 분이 들어가시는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물론 불교도 종단마다 다르지만 고기를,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종단도 있다고 합니다. 또 제가 잘, 잘 가는 울진의 물회집에도요, 성복을 입은 사람이 이래 들어오는데 방을 꼭 내달라 그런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방에서 물회를 드신다고 하는데요. 제가 생각해 보기는 그냥 차라리 성복 벗고 모자 하나 쓰고 자유롭게 봉화 한약우 간들, 뭐 물회집을 간들 뭐 어떠, 어떻겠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제가 오늘 새벽에 우리와 차이점이 있다면 그들은 성복을 입은 채 무슨 불교를 뭐 성녀를 망신을 주려고 그렇게 그 옷 입고 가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성녀로서의 정체성은 놓고 싶지 않은 모습이 언제나 어디 가든지 그들은 늘 성복을 입고 다니는 거죠. 반면에 목사는 목사라고 삭발을 하는 것도 없고 자유복 마음대로 입을 수 있죠. 성녀들은 출가하는 동시에 성복만 입게 되어 있죠. 어쩌면 그들에게 성복은 두 벌 옷이 아닌 한 벌 옷이 될 수가 있죠. 목사는 목사 옷이 예배 집례할 때 입는 가운인데 평소에 그 가운 입고 동네를 돌아다닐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것이 불교의 승려와의 차이점입니다. 승려들이 봉화 한약우에 간다고 타락했다고 몰아갈 수, 몰아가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목사는 편안한 옷 입고 죄 짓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복 입으니 그만큼 사는 것이지 라는 생각 또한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두벌 옷을 원하지, 지팡이나 배낭을 원하지, 돈을 원하고 양식을 원하지, 이것 마다할 사람. 오늘 이 구 장에 나오는 구 장 삼 절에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 이거 사람들이 대부분 다 원하는 것입니다. 마다할 사람은 없죠. 그러니 우리는 복음 앞에서는 좀 더 진솔하고 진실된 모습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은혜 없으면요, 제일 빨리 무너지는 게 뭡니까? 성도 아닙니까? 기독교인 아닙니까? 기도 안 하면 금방 타락하고 금방 두벌 옷 챙기기에 급급한 사람이 여러분 우리들 아닙니까? 그러니 꼭 두벌 옷이라는 이 말은 옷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어쩌면 마디 맺음이 없이 장황하게 이어지는 것보다 한마디 한마디 마디 맺어가는 것, 어쩌면 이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해보고 길게 이어지는 이 일들을 보면서 야, 오늘 새벽에는 참 이것이 어쩌면 두벌 옷과 같은 그런 이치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결론을 이렇게 내려봅니다. 두벌 옷의 여유보다는 한 벌 옷의 간절함이 우리 가운데, 우리 신앙 가운데 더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오늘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우리들은 오늘도요, 보이지 않는 가치를 따라 가야 되는 것이며, 주님께서 오늘 열두 제자를 내보내시면서 말씀하신 두벌 옷, 지팡이, 배낭, 양식, 돈 이런 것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하시는 이 가치를 오늘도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도 오직 예수 한 분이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만이 정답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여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우리의 전부인 그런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다는 것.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그 찬송 불렀던 것처럼 받은 증거가 많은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주님이 주신 은혜대로 기도하고 주님이 주신 은혜와 주님 주신 그 마음대로 순종하며 주님이 가신 그 삶에 걸어가신 삶의 가치를 우리도 기억하며 두벌옷에, 세상의 두벌옷에 우리 마음 빼앗기지 말고 주님 앞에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우리 자기 자신이 중요한 것이죠. 자신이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오늘도 주님 앞에 잘 순종하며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삶의 자리가 아버지 앞에 합당한 모습으로 오늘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에게 전도하러 전도여행을 갈 때에 주님께서는 권세와 능력을 주시고 배낭이나 지팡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불 옷 이런 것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의 참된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각자 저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벌 옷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일 때가, 두벌 옷을 붙잡으려고 하는 신앙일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신 말씀도 어찌 보면 그 말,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그 마음 앞에, 말씀 앞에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며 이날 하루도 살아가면서 갈등 가운데 붙들리지 말게 하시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 하루도 믿음의 여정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마디 매점이 없이 계속 일에만 붙들리니 얼마나 영적으로 피폐해진 것은 아닌가 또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잘 정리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가로막히는 것이 없기를 영적으로 늘 깨어 기도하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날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과 생각을 잘 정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의 어떤 것에 붙들려서 아직도 내 계산기만 두드리고 있는 신앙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앞세우고 그 말씀 붙잡고 오늘도 묵묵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람들은 다 저마다 두벌 옷을 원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분명히 여분, 여분의 옷을, 신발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계산에 맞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복음서에 나타나셔서 복음서에서 말씀하신 그 가치가 우리 이 하루를 살아가는데 그 가치에 붙들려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아침과 저녁으로 예배당에 출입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주님, 체력을 더해 주시고 함께 은혜 나누기에 조금도 불편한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주님, 이 기간 동안 우리 한 분 한 분의 건강을 꼭 지켜주시고 수능을 치른 학생들의 진로를 하나님 선한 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방황치 않게 해주시고 꿈을 향해서 잘 달려가는 모든 수험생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새벽을 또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